가지.
내일 학교 안 가는 날이야?
네.
나도. 나도 내일 학교 안 가.
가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자, 이제 백 쪽. 우리, 어, 피타고라스 정리가 뭐라 그랬다고?
A제곱 플러스
음, 직각삼각형 항상 직각삼각형에서 어, 가장 긴 변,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 근데 어떤 삼각형이 있었어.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인데 이게 무슨 삼각형인지 몰라. 어, 근데 변의 길이를 제곱해서 더해봤더니 이 식이 성립을 해. 어, 뭐라고? 거꾸로 직각 삼각형이면 이 식이 성립한 거야. 근데 얘가 무슨 삼각형인지 몰라. 이 식이 성립하면 무슨 삼각형이다? 음, 직각 삼각형이다. 이렇게. 이제 직각인지 알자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이게 삼 센티미터고 이게 사 센티미터고 이게 오 센티미터래. 그럼 얘는 제곱하면 구, 십육, 이십오 딱 맞잖아. 그래서 얘는 무슨 삼각형이다? 직각삼각형이다. 자, 만약에 얘는 삼이고 얘는 사고 얘는 오대. 아, 뭐가 똑같잖아. 육이래. 어, 그러면 어, 여기 직각이냐? 그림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지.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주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삼하고 사하고 육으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냐? 아니잖아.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 육의 제곱. 이거는 이제 이십오인데 얘가 삼십육이니까 아니네. 그럼 얘는 이제 어떤 삼각형이냐면 어, 오일 때 딱 맞는데 육이니까 더 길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둔각 삼각형이야. 둔각 삼각형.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면 직각삼각형이고, 요 식이 성립하면 둔각인 거야. 둔각. 둔각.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각형이라는 말을 쓰려면, 삼각형이라는 말을 쓰려면 짧은 거 두 개 더한 것이 긴 거보다 커야 돼. 이건 둔각이란 말이다 라고 이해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이 될 조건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왜, 왜 그러냐면 생각해봐. 이게 일 센티미터고 이 센티미터인데 얘가 백 센티미터야. 그러면 일 플러스 제곱 사 플러스 이거는 만. 이거 성립하잖아. 그러면 이게 둔각 삼각형이냐?
이게 삼각형이 돼? 안 되잖아. 우리 작도 배웠잖아. 변 하나 둘 한 다음에 제일 긴 거 해갖고 까딱까딱 하면 돼. 봐봐. 백 센티미터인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까딱까딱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삼각형이 안 되네. 극단적으로 이제 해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할 게 뭐라고? 이것만 좀 웬만하면 문제를 요것만 좀 하지, 이렇게 숫자를 내서 이 조건을 만족하면 둔각인 거고 삼각형이 될 조건을 항상 생각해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에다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보다 C의 제곱 요것이 더 커. 어, 그러면 얘는 이제 얘가 웬만하면 얘는 삼각형 가지고 장난을 안 해. 요 둔각이 좀 장난을 하지. 그래서 요거 요쪽이 더 크면 그 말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고 이게 조금 더 짧아졌으니까 이런 식이라고. 어, 얘가 이제 여기도 예각이고 여기도 예각이고. 그래서 예각 삼각형은 좀 장난 안 하는데 보통은 이 식을 만족시키면 예각 삼각형인데 얘도 이제 삼각형이 돼야 된다. 요거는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애초에 예각이다, 둔각이다, 직각이다. 이건 무조건 삼각형이 된다고, 직각일 때는. 그래서 요렇게 딱 기억해주면 되겠고, 그게 백일 조까지 딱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예제 육 번. 자, 직각삼각형을 모두 골라봐라. 기역 이, 삼, 삼. 그다음 제곱, 제곱, 제곱 더해서 같아야 되는데 다르니까 직각삼각형 아니고. 그 다음에 니은 오, 십, 십이, 이십오, 백, 백사십사. 아니네. 그 다음에 육, 팔십, 디귿. 육, 팔십은 너네 저기 칠판에 있잖아. 삼 대 사 대 오니까 항상 되지. 그래서 이것들은 삼 대 사 대 오, 삼 대 사 대 오는 좀 외워두면 편하고, 리을 칠, 이십사, 이십오도 되네. 이게 사십구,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가 얼마냐? 사, 사, 십육, 구십육, 사십팔, 오백칠십육이냐? 음. 그럼 둘이 더하면 육백이십오. 그래서 요거 제곱하면 육백이십오 맞네. 그다음에 육백이십오 해서 요것도 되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저 칠판에 써있는 거 삼 대 사 대 오나 요 칠, 이십사, 이십오 이런 거를 피타고라스의 수라고 한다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외워두면 조금 더 쉽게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은 디귿 리을이고, 다음 칠 번. 자, 육 센티미터고 이렇게 삼각형 있는데 이게 A, 이게 B, 이게 C래. 에이비가 육, 비씨가 오, 그 다음에 에이씨가 X. 다음 중 옳은 것을 보라. 자, 어, 얘가 다음 중 옳은 거. 예각 삼각형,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 그러면 자, 누가 제일 길어 여기서?
이, 그렇게 하면 좀 어려, 어렵게 있겠다. 그냥 어, x가 이, 그럼 이 써. 이, 오, 육 이렇게 순서대로. 이거 제곱, 제곱, 제곱 둘이 더해서 얘가 더 크네. 그럼 무슨 삼각형이다? 그렇죠. 둔각 삼각형. 얘가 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고. 삼, 삼, 그러면 삼, 오, 육, 구, 이십오, 삼십육 더해서 이게 아니니까 직각은 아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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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십오, 이십오, 삼십육이니까 얘가 크니까 얘가 삼각형. 틀렸고. 육, 오, 육, 육, 이십오, 삼십육, 삼십육 이거 더하면 얘가 크네. 그러니까 얘가 얘가 삼각형 맞네. 사 번이 맞았네. 칠이면 오, 육, 칠이면 이십오, 삼십육, 사십구니까 얘가 크네. 얘가 이네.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되겠네. 그렇게 해서 한번 이제 해보시면 되고, 다음으로 이 개념 사십 번. 자, 어, 지금 우리 뭐라 그랬냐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어? 어, 피타고라스 정리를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증명했을 때 우리가 그림이 손톱이었어. 손톱 잘랐더니. 자, 그림이 뭐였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 어, 그러면 얘를 한 면으로 하는 이 정사각형, 얘 정사각형, 그 다음에 여기 정사각형, 음, 이렇게 해서 이거를 A, 이거를 B, 넓이를 C라고 해보면 어차피 이거 제곱이 A고 이거 제곱이 B였고 이거 제곱이 C니까 넓이 A 넓이 더하기 B 넓이는 C 넓이다 그랬지? 그 다음에 이제 곡수 여기서 수선을 쭉 내리면 뭐였다? 여기가 B가 되는 거고 여기가 A가 된다 그랬지? 이거는 어 정사각형일 때 이제 저렇게 성립하는 거고, 그거 가지고 저번 시간에 이제 문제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도형을 구할 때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들어간다고. 어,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들어가지, 저 넓이를 구할 때. 이것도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들어가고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들어간다고. 넓이를 구하는 공식 안에. 그러면 넓이를 구하는 공식 안에 A 제곱이 들어가는 도형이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원, 이렇게 원, 이렇게 원, 이런 것도 넓이를 구할 때 파이 r의 제곱해서 지름의 절반의 제곱, r 제곱이 들어가네. 그래서 이 원, 이 반원, 이 반원, 이 반원. 반원의 넓이의 합은 이 반원의 넓이의 합이다. 이런 식이 성립한다고. 또 너네는 아직 몰라. 아직 안 배워서 모르는데 뭐냐면 음, 정삼각형의 넓이. 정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또 이변의 길이의 제곱이 들어가. 그래서 이것도 정삼각형, 이것도 정삼각형. 그래서 정삼각형, 거기 그림이 우리 백삼 쪽에 정삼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아니면 어, 반원이든 어, 우리가 넓이, 넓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보통 뭐로 나올 거냐면 이렇게 나와. 수직에서 이렇게 수직에서 어, 이쪽으로 반원, 이쪽으로 반원, 이쪽으로 반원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래서 여기 넓이 A, 여기 넓이 B, 여기 넓이 C면 A 더하기 B는 C다. 이게 성립하고, 다음 우리 이게 지름이잖아 지금. 자, 요 원을 직각삼각형은 빗변의 중점에 외심이 있으니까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여기처럼 그래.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에 외심이 있어서 저렇게 그려져 원이. 밑에다 안 그리고 위에다 그리면 이렇게 그려진다고. 그럼 뭐가 보이냐면 이게 보이네. 뭐야? 개구리가 웃고 있네. 어, 개구리가 웃고 있어. 이걸 뭐라 그러냐면 히포크라테스의 히포크라테스의 어, 초승달이라고 해. 초승달 모양. 어, 그래서 어, 이거는 뭐 나왔냐? 이게 증명을 안 해줬네. 일단 외우게. 증명하면 저 뒤에 것도 증명하려면 이제 하는 것도 없으니까. 어, 그림을 잘 봐. 직각삼각형이고 여기 반원, 여기 반원. 아까 여기 반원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면 A 더하기 B는 C, 이 공식. 근데 이쪽으로 반원이면 여기 초승달 두 개의 넓이는 뭐가 똑같냐면 삼각형의 넓이와 똑같아. 요 넓이와 똑같아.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거가 똑같다고. 그거를 기억해야 돼. 자, 그래서 예제 일 번. 색칠한 부분 얼마겠냐?
일,
얼마겠어? 그러지, 십육. 이 번 얼마겠어?
육,
육. 끝. 뒤로 넘겨서. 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 어, 거기 설명 증명이 돼 있는데 우리는 일단은 큰 틀에서 공식을 외우는 거야. 뭐냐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네, 직각이야. 그래가지고 선을 어떻게 긋냐면 가세로 그어. 가세. 가세, 가세. 어. 가세, 가세. 어, 사투리잖아, 사투리. 가위의 사투리. 가세라 그러잖아. 못 들어봤냐? 할머니가 시골 가면 가세 좀 갖고 와라 그러잖아. 아, 못 들어봤구나. 시골 아니야?
아니, 다른 사투리, 다른 사투리, 다른 사투리.
할머니가 도시 사람이구나. 어? 다른 사투리야?
어디 사투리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이 가위가 제일잖아.
그냥 가위라 써.
근갑다 하고 가세 가세. 어. 이렇게 X자 모양이에요. 여기서 아무 점이나 끄고 여기서 아무 점이나 끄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연결을 하면 어, 일 번 제곱 더하기 이 번 제곱은 삼 번 제곱 더하기 사 번 제곱, 이런 공식이 탄생한다고. 어디? 우리 백사 쪽에 일 번 첫 번째 거. 어, 그래서 가세 가세 공식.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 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다음 두 번째, 이거는 공식 그림을 좀 외우자고. 어떻게 그냥 거기 잘 읽어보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한번 쓰고 여기서 피타고라스 한번 쓰고 그거 두 개 더한 거는 여기서 한번 쓰고 큰 데서 한번 쓰고 이거야. 이거 뭐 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 이렇게 대각선이 어떻게 만난다고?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은 일 번 제곱 더하기 이 번 제곱은 똑같이 삼 번 제곱 더하기 사 번 제곱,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변들을 제곱해서 더하면 똑같고. 다음 여기를 딱 잘라. 딱 잘라갖고 옮기면 이게 뭐냐면 요렇게 돼. 이렇게 이거 쭉 잘라서 이쪽으로 옮기면 붙여주면 요 모양이네. 그래서 얘도 대각선 일 번 제곱 더하기 이 번 제곱은 삼 번 제곱 더하기 사 번 제곱, 이게 성립한다고. 됐어? 응. 요게 이제 삼, 사야. 여기서는 삼, 사, 여기는 일, 이, 여기 일, 이제. 여기 딱 잘라갖고 이쪽으로 붙인 거야. 그래서 공식 외우자고. 어, 지붕, 여기 지붕에 직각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아무렇게나, 여기서 아무렇게나 가세, 가세 형태야. 그러면 가세, 가세 일 번 제곱 플러스 이 번 제곱은 삼 번 제곱 플러스 사 번 제곱. 마찬가지 대각선이 구십 도로 만나면 마주보고 있는 거, 이놈 제곱 플러스 이놈 제곱은 이놈 제곱 플러스 이놈 제곱. 근데 이렇게 하면 공식 정확하게 잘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그려주면 또 몰라요. 공식이 뭐야? 소정이 공식이 뭐야?
마주보는 거, 마주보는 거.
어? 어?
아니, 마주보는 거, 그거 제곱, 아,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어. 그게, 그게 뭐냐고? 그러지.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은 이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지금은 알지? 어, 지금은 알지. 이게 딱 뽑아주고 이거 돌려놨으니까. 근데 나중에 문제집 딱 보고 어딨냐? 오 번에 있네, 옆에. 백오 쪽에 오 번. 응. 그거는 지금 살짝 응용해 놓은 거긴 한데, A 제곱 더하기 비씨 제곱이 에이비 제곱 플러스 씨디 제곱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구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공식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나와 있는 것도 문제 풀면서 한번 해보시면 되고, 우리 교재로 가서 라이트쌤. 자, 유제 유형 이제 십일 번. 음, 똑같아. 십일, 십이는 아예 뭐 유형이 똑같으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유형 십삼 번부터 숫자 제곱에서 뭐 누가 더 크냐 그거니까 얘가 큰가 그건 이제 뭐 팔백, 팔백삼십구 번. 이제 직각같이 생겼는데 직각이 아니야. 사, 오, X고 이게 A. 자, A가 뭐가 되라고? 구십 도보다 작아라. 즉 뭐가 되라? 여기가 예각인 삼각형이 되라 그 말이네. 그럼 뭐라 그랬냐면 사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이 x제곱보다 어찌해야 된다? 커야 된다 그랬네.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지금 뭐냐면 사, 오, X, 이 X가 제일 긴 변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고, 그 다음에 누가 점점 줄어들다 보면 얘가 제일 긴 변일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 사, X, 오가 이제 제일 긴 변이면 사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이 얼마? 오의 제곱보다 이렇게 커야 된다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얼마냐? 십육에 이십오니까 사십일이냐? 어, 그러면 얘가 제일 길다 그랬으니까 뭐 똑같아도 제일 긴 거니까 오나 육이지. 이게 삼십육, 칠, 칠, 사십구, 사십구는 사십일보다 안 작잖아. 사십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칠 안 되고 육 되고 그 다음에 뭐 오도 되고 같아도 이게 제일 긴 거니까. 그럼 얘는 십육 엑스제곱 이십오, 그러면 x의 제곱이 구. 그러면 커야 되니까 사. 어, 삼은 안 되고 삼은 뭐 직각이니까 그래서 사. 사가 딱 되네. 그래서 사하고 오하고 육이다. 이렇게 해결해 주면 되겠고, 개수를 구했으니까, 구하라 그랬으니까 뭐야? 잠깐, 사십일. A가 얘가 아니라 A가 얘가 A가 얘가 지금 오가 제일 길어. 십육, 이십오, 구지. A가, A가 얘가 다른 때 뭐 상관없네. 그러면 A가 얘각이니까 요거네, 또 이렇게. 어, 그냥 어, 요 각이 얘각이 되고 나머지 쭉 줄어들면서 삼각형이 되라고. 그러면 사에다가 작아지면 뭐냐? 삼각형이 되려면 x를 더하면 오보다 커야 되네. 그럼 x는 일보다만 크면 되구만. 어, 그래서 x는 얼마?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하고 육까지. 다섯 개네. 여기가 짧아지더라도 어, 여기는 계속 예각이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가 이제 둔각이 되기는 해 지금. 여기가 둔각이 되기는 하나 그냥 A만 문제에서 어, 삼각형 에이비씨가 예각 삼각형이다. 이러면 아까 같이 풀어야 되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예각 삼각형이다. 그럼 아까 같이 풀고, 얘는 각 A만 그냥 구십 도보다 적게 해봐라. 얘가 구십 도보다 적으면서 여기가 둔각이 돼도 상관없대 얘는. 그 이야기네. 그래서 이렇게 좀 해결해 주면 되겠고, 다음 팔백사십일 번 한번 해보시고, 팔백사십일 번 피뿔 문제 도전. 오늘 월요일, 아니 월요일은 오늘 수요일, 정신 차리고. X가 십오보다 크니까 순서대로 팔, 십오, X, X가 제일 큰 거. 예각 삼각형이 되도록 해라. 그러면 팔의 제곱, 십오의 제곱, x제곱, 얘가 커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일단 삼각형이 돼야 되잖아, 이게. 얘가. 그럼 얘는 삼각형. 그럼 얼마냐? 얘가 제일 기니까 팔 더하기 이십오가 x보다는 커야 돼. 어, 이십삼보다는 작아야 되고. 이거 계산 얼마?
십칠이면 직각이니까 십육. 어, 제일 기니까 십육밖에 안 되네. 음. 그래서 자연수 x는 하나밖에 없고, 이걸 풀면 이게 이거 제곱 둘이 더하면 이게 얼마냐면 십칠, 십칠 제곱 이백팔십구라고. 십칠의 제곱이고 이게 x제곱이 십칠의 제곱보다 작아야 되니까 십육, 뭐 십오, 십사. 근데 십오보다 커야 된대. 십육밖에 없다고 예각인 경우는. 그럼 이 번 이게 예각인 경우고, 이 번 둔각. 둔각이라면 팔 더하기 일단 팔의 제곱, 팔의 제곱 더하기 십오의 제곱이 x제곱보다 얘가 커야 된다고. 그럼 계산하면 이게 십칠의 제곱이라고. 그러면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 올 수 있냐면 삼각형이 될 때까지. 아까 삼각형이 되려면 뭐였어? 이 삼십삼보다 작은 뭐야? 왜 이십오야? 십오지. 이십삼보다 적으면 된다고. 삼각형이 되려면 짧은 거 두 개 더한 게 큰 거보다 커야 되니까 이십이까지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팔, 사, 이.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 더하기 에스 쓰리. 그러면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에스 쓰리니까 에스 쓰리의 두 배 해주면 되고 에스 쓰리의 두 배는 일. 반지름 사이 원의 넓이니까 십육 파이 해보시고, 팔, 사, 육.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 히포크라테스의 원의 넓이 해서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네. 십이 센티미터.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그래서 십이 곱하기 구 곱하기 이분의 일 뒤로 넘겨서 십육 번 그대로 공식 형태, 십칠 번 그대로 공식 형태. 어, 그래서 또 공식을 너네가 외워야 되니까 풀어주는 것보다 너네가 보면서 공식 정확하게 암기하고 실제로 적용해보는 연습하라고. 음, 여기는 안 풀어볼게. 그대로 공식이니까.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또 완료를 했고, 수요일이라고 오늘?